데뷔할 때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었지만 다 거품이라는 아쉬운 평가를 받게 되면서 육 년간의 방황 끝에 그 꽃이 만개해버렸고 구 년 연속 삼 할 타율이라는 꾸준함으로 KBO 현역 통산 타율 일 위를 기록 중인 박건우의 이야기다. 학창시절부터 클린업 트리어 포지션을 충분히 소화 가능한 컨택과 장타력 두 마리 토끼를 가진 선수로 평가받으며 대한민국 유십팔 야구 국가대표에 차출되어 우승을 경험하는 등 촉망받는 외야수라 평가받는 루키였다. 그의 재능을 눈여겨본 두산 베어스에서는 이천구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이 순위로 그를 지명하게 된다. 그러나 두산이 일 군 외야진은 워낙 강력했기에 그가 이 군 무대에서 아무리 날아다녀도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다. 그렇기에 데뷔 후 이 년 동안 일 군 타석에 들어선 건 다섯 번뿐이었다. 박건우는 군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경찰 야구단에 입대하였고 프로 입단 사 년간 퓨처스 리그에서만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 년간의 복무를 마친 후 이천십삼 년 두산에 복귀하였으나 역시 퓨처스리그 최고 외야수라는 평가만이 그에게 있어 가장 자랑스러운 커리어였다. 이천십사 년 두산 베어스 외야진에 박건우에게 기회가 생겼지만 부상을 당하며 이마저도 운이 따라주지 않게 되면서 언제쯤 그가 꽃을 피울지 기대하는 사람과 그 모습을 가장 많이 기다리는 자신에게 계속해서 실망감을 안기게 된다.
크게 구멍이 나버렸고
늦게 핀 꽃이 가장 아름답다는 명언을 가슴속에 새기며 끊임없이 노력해온 박건우는 이천십오 년 프로에 입단한 지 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그는 역시나 퓨처스리그에서 화풀이를 하며 이 군 무대를 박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일 군에 콜업되었고 일 군과 이 군의 갭 차이가 이렇게 큰가 싶을 정도로 정신을 못 차리는 타격감을 보여주었지만 박건우에게 적응할 시간이 주어지니 그는 무서운 존재로 변해 있었다. 아주 영양가 있는 타격을 이어나가며 칠십 경기 백오십팔 타수, 타율 삼 할 사 푼 일 리, 다섯 개의 홈런이라는 좋은 성적을 기록했고 많은 팬들이 거품이라는 평가를 상쇄시키기 시작했다. 또한 준 플레이오프 십 회 말 김태형 감독은 박건우를 선택했고 대타로 타석에 등장해 끝내기 안타를 치며 이날이 영웅이 되어버렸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다섯 경기 모두 등장하여 십육 타수, 타율 삼 할 일 푼 삼 리, 안타 다섯 개, 삼 타점, 이 득점으로 아주 좋은 활약을 하며 두산 베어스의 십사 년 만의 우승에 크게 기여했기에 뒤늦게 핀 꽃은 정말 아름답게 보였다. 슬로우 스타터 박건우는 탄력을 받기 시작했고 그를 아무도 막을 수 없어졌다. 오월 한 달 만에 작년 홈런 기록을 넘어서며 사이클링 히트까지 기록하는 모습에 공수주 모두 완벽하다는 평가가 거짓이 아님을 증명했다. 또한 이번 시즌 다섯 명밖에 넘지 못한 이십 홈런을 넘어서며 박건우의 인기는 하늘 높이 치솟았다. 그 증거로 팀 내 유니폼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게 된다. 시즌 막바지 결막염에 걸려 경기 출장이 어려워졌고 한국 시리즈 부진했으나 두산 베어스는 우승을 했다.
한국 시리즈 부진을 했다 해도 페넌트레이스 타율 삼 할 삼 푼 오 리, 장타율 영 점 오오영, 홈런 스무 개, 도루 열일곱 개, 팔십삼 타점, 구십오 득점이라는 대활약은 그가 우승의 주역이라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게 했다. 박건우는 상승세에 걸맞게 이천십칠 더블유비씨 국가대표에 발탁되었으나 대주자로 한 경기 출전에 그치게 된다. 작년 한국 시리즈의 부진은 시즌 초반까지 계속 이어졌고 계속해서 경기가 잘 풀리지 않자 방망이를 박살내고 그 자리에 버리고 들어가는 모습에 인성 논란까지 터지며 그 새끼라 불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새끼는 그새 킹으로 갑작스럽게 변하여 유월 한 달간 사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했다. 후반기 타율 또한 사 할이 훨씬 넘는 활약으로 치고 달리기를 반복한 결과 두산 베어스 프랜차이즈 역사상 최초 이십이 집 클럽 가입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그 결과 타율 리그 이 위 기록인 삼 할 육 푼 육 리, 출루율 사 할 이 푼 사 리, 장타율 영 점 오팔이로 리그 최고의 외야수라 불리기 충분했다. 이게 끝이 아니었고 플레이오프 타율 사 할 일 푼 일 리로 팀을 삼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진출시켰다. 그러나 한국 시리즈 팀과 함께 부진하며 사 연패를 당해 준우승에 그치게 된다. 작년에 이어 한국 시리즈에서 또다시 부진했으나 리그 타율 이 위와 더블유에이알 이 위를 차지하며 최고의 시즌을 만들어버린 박건우의 외야수 부분 골든글러브 수상은 당연해 보였으나 후보 여섯 명 중 오 위 투표 결과를 받으며 이때부터 골든글러버의 인연이 없는 인물 중 하나가 되었다. 이천십팔 년 타율 삼 할 이 푼 육 리, 홈런 열두 개로 저번 시즌의 활약에 비해 현저히 부족한 성적이었지만 민병헌, 정수빈이 빈자리로 인해 외야에 큰 구멍이 뚫려 박건우 혼자 나홀로 외야를 지키는 수준이었으며 팀에 몇 안 되는 주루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였기에 양의지에 이어 두산에 없어선 안 될 존재로 활약해 나갔다. 이렇게 두산이 페넌트레이스 우승에 크게 기여했으나 한국 시리즈 이십사 타수 동안 안타 한 개, 아홉 개 삼진이라는 역사상 최악의 부진에 빠져버리게 된다. 특히 육 차전 삼진 다섯 번, 병살 한 번을 기록하며 팀이 승리를 향한 흐름을 원천 봉쇄하는 역할을 했고 한국 시리즈 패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자신의 헛스윙으로 장식해버리며 박병호의 국민 거품 타이틀을 빼앗아와 버릴 정도의 흑역사를 만들어버렸다. 많은 타자들을 지옥으로 빠뜨렸던 이천십구 시즌 공인구는 박건우에겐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 페르난데스 다음으로 팀 내 유일한 삼 할 타자였으며 팀 출루율 이 위, 더블유에이알 이 위를 차지할 만큼 두산 베어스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하며 페넌트레이스 최고의 활약을 했다. 그의 활약으로 이번 시즌 역시 두산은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게 되었고 작년의 치욕스러운 기억을 씻어내버리려면 이번 한국 시리즈는 정말 중요했다. 그러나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오 타수 무안타로 작년의 기억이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으나 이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 삼 차전 결정적인 홈런과 중요한 수비를 성공시키며 팀이 한국 시리즈 우승에 보탬이 되어 작년의 오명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었다.
최고의 활약을 한 박건우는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국가대표 엔트리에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었고 주전으로 기용될 것으로 보였지만 대주자나 대타로만 경기에 출전하며 국제대회에서 활약하는 모습은 볼 수 없었다. 이천십칠 년 정점을 찍은 후 타율이 점점 떨어지면서 이천이십 년 타율 삼 할 사 리를 기록했지만 육 년 연속 삼 할 타율과 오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으로 그의 꾸준함은 여전했다. 또한 두산 최고의 리드오프로 활약하며 백삼 득점으로 자신의 최다 득점 기록을 갱신했다. 그러나 박건우의 최대 약점인 가을 야구에서 이 년 전과 같이 최악의 부진에 빠지며 두산이 이 년 연속 우승을 코앞에서 놓치는 것을 무기력하게 쳐다볼 수밖에 없었다. 이후 세 번째 국가대표가 되면서 도쿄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나 이번에도 주전에서 밀려나며 백업 멤버로서 그의 활약을 보기 힘들었다. 이천이십일 년 두산이 약해진 타선에 삼 번 타자 역할을 확실하게 수행하며 리그 타율 오 위 기록인 삼 할 이 푼 오 리로 올해도 어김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올해도 어김없는 모습을 가을 야구까지 이어나가며 부진하게 된다. 한국 시리즈 사 차전이 돼서야 사 타수 삼 안타로 활약했지만 이미 승리의 신은 케이티의 손을 들어주었다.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가 되었고 좋은 외야 수비 능력과 타격 능력을 보유한 박건우는 인기 매물로 떠올라 있었기에 그를 눈독 들이는 팀은 많았다. 두산 또한 프랜차이즈 스타에게 사 년 총액 칠십억 원을 제시했으나 엔씨와 육 년 총액 백억 원의 계약을 결정하면서 정들었던 두산을 떠나게 된다. 이렇게 이적을 한 첫 시즌 부진에 빠진 엔씨 다이노스는 최하위를 달리고 있었다. 이런 와중 박건우는 부상으로 한 달간 자리를 비운 것 빼면 기복 없이 계속 잘하면서 타격, 수비, 팀 분위기를 모두 끌어올리며 고군분투했고 팀이 순위 꼴찌에서 육 위까지 끌어올리는데 가장 크게 기여한 인물이 되면서 엔씨 입장에서 완전 성공적인 이적이 되었다. 시즌 타율 삼 위 기록인 삼 할 이 푼 육 리, 출루율 삼 위 기록인 사 할 팔 리, 백삼십칠 안타, 홈런 열 개라는 기록과 환상적인 홈 보살 등의 수비로 그의 가치를 충분히 증명했다. 꾸준히 국가대표에 불려왔던 박건우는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비씨 엔트리에도 이름이 올라가게 된다. 처음으로 국제무대에 주전 자리를 꿰차게 된 박건우는 십육 타수 육 안타, 이 홈런, 타율 삼 할 칠 푼 오 리로 맹타를 휘둘렀기에 더블유비씨 참사에 대한 비판을 피해가는 몇 안 되는 선수였다. 이천이십삼 년 리그가 진행되는 도중 강인권 감독과의 불화설과 갑작스러운 이군행 등 약간의 구설수가 있었지만 이것 빼면 역시나 꾸준히 잘하면서 구 년 연속 안정감 있는 삼 할 타율을 유지하는 그였다. 타율 삼 할 일 푼 구 리, 출루율 리그 사 위 기록인 삼 할 구 푼 칠 리, 이 루타 서른한 개를 기록하며 또다시 그에게 지옥과 같은 가을 야구에 들어가게 된다. 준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 역적에 가까운 가을 야구의 좌절감을 없애는 맹활약을 해버리며 오명을 씻었지만 팀은 아쉽게 한국 시리즈 진출에 실패하게 된다. 그래도 박건우에게 쉽게 허락되지 않았던 골든글러브까지 수상받으며 그동안의 한까지 풀 수 있는 최고의 한 해가 되었다. 또한 이정후가 메이저리그로 가면서 KBO 현역 통산 타율 일 위를 기록 중인 최고의 타자로 굳건히 자리 잡았다.